입니다. 몸풀기, 목 돌려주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어깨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허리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무릎 잡고 눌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무릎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짧게 눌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길게 눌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바람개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골반 틀어주기. 자, 자세 잡아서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골반 눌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